오늘을 붙들어라. 되도록 내일에 의지하지 말라. 그날 그날이 일 년 중에서 최선의 날이다. 지금이야말로 일할 때이다. 지금이야말로 싸울 때이다. 지금이야말로 나 자신을 더욱 뛰어난 사람으로 만들 때이다. 오늘 능히 하지 못한다면 내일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단순한 진흙이라도 도공의 손에 들어가면 아름답고 유용한 것이 될 수 있다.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달라지는 것이다. 걱정은 출처가 무엇이건 간에 우리를 약화시키는 것이요, 용기를 앗아가는 것이요, 그리고 인생을 단축시키는 것이다. 다름 아닌 자신에게 전력을 다하고 충실하라. 자기를 내버려 두고 남의 일에 정신이 팔려 있는 사람은 갈 길을 잃어버린 사람이다. 끝없이 전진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가치 있다고 믿어야 한다. 그리고 많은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 또한 자신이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믿어야 한다. 그러면 당신의 계획은 실현될 것이다. 인생의 목적은 끊임없는 전진이다. 밑에는 언덕이 있고 냇물도 있고 진흙도 있다. 걷기 평탄한 길만 있는 게 아니다. 먼 곳을 항해하는 배가 풍파를 만나지 않고 조용히만 갈 수는 없다. 풍파는 언제나 전진하는 자의 벗이다. 차라리 고난 속에 인생의 기쁨이 있다. 풍파 없는 항해 얼마나 단조로운가. 고난이 심할수록 내 가슴은 뛴다.
당신이 만약 참으로 열심히 산다면 나중에라고 말하지 말고 지금 당장 이 순간에 해야 할 일을 시작해야 한다. 신속하게 결단을 내리고 행동할 수 있도록 항상 자기 훈련에 힘써라. 운명을 겁내는 자는 운명에 먹히고 운명에 부딪히는 사람은 운명이 길을 비킨다. 대담하게 자신의 운명에 부딪혀라. 그러면 물새의 등 위에 물이 흘러버리듯 인생의 물결은 가볍게 뒤로 사라진다. 오늘을 붙들어라. 되도록 내일에 의지하지 말라. 그날 그날이 일 년 중에서 최선의 날이다. 지금이야말로 일할 때이다. 지금이야말로 싸울 때이다. 지금이야말로 나 자신을 더욱 뛰어난 사람으로 만들 때이다. 오늘 능히 하지 못한다면 내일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단순한 진흙이라도 도공의 손에 들어가면 아름답고 유용한 것이 될 수 있다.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달라지는 것이다. 걱정은 출처가 무엇이건 간에 우리를 약화시키는 것이요, 용기를 앗아가는 것이요, 그리고 인생을 단축시키는 것이다. 다름 아닌 자신에게 전력을 다하고 충실하라. 자기를 내버려 두고 남의 일에 정신이 팔려 있는 사람은 갈 길을 잃어버린 사람이다.
끝없이 전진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가치 있다고 믿어야 한다. 그리고 많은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 또한 자신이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믿어야 한다. 그러면 당신의 계획은 실현될 것이다. 인생의 목적은 끊임없는 전진이다. 밑에는 언덕이 있고 냇물도 있고 진흙도 있다. 걷기 평탄한 길만 있는 게 아니다. 먼 곳을 항해하는 배가 풍파를 만나지 않고 조용히만 갈 수는 없다. 풍파는 언제나 전진하는 자의 벗이다. 차라리 고난 속에 인생의 기쁨이 있다. 풍파 없는 항해 얼마나 단조로운가. 고난이 심할수록 내 가슴은 뛴다. 당신이 만약 참으로 열심히 산다면 나중에라고 말하지 말고 지금 당장 이 순간에 해야 할 일을 시작해야 한다. 신속하게 결단을 내리고 행동할 수 있도록 항상 자기 훈련에 힘써라. 운명을 겁내는 자는 운명에 먹히고 운명에 부딪히는 사람은 운명이 길을 비킨다. 대담하게 자신의 운명에 부딪혀라. 그러면 물새의 등 위에 물이 흘러버리듯 인생의 물결은 가볍게 뒤로 사라진다. 오늘을 붙들어라. 되도록 내일에 의지하지 말라. 그날 그날이 일 년 중에서 최선의 날이다.
지금이야말로 일할 때이다. 지금이야말로 싸울 때이다. 지금이야말로 나 자신을 더욱 뛰어난 사람으로 만들 때이다. 오늘 능히 하지 못한다면 내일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단순한 진흙이라도 도공의 손에 들어가면 아름답고 유용한 것이 될 수 있다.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달라지는 것이다. 걱정은 출처가 무엇이건 간에 우리를 약화시키는 것이요, 용기를 앗아가는 것이요, 그리고 인생을 단축시키는 것이다. 다름 아닌 자신에게 전력을 다하고 충실하라. 자기를 내버려 두고 남의 일에 정신이 팔려 있는 사람은 갈 길을 잃어버린 사람이다.